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상 십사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팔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coughs> 우리 다 같이 한번 말씀을 찾으셨으면 합독하겠습니다. 르호보암 제오 년에 애굽의 왕 시삭이 올라와서 예루살렘을 치고 여호와의 성전의 보물과 왕궁의 보물을 모두 빼앗고 또 솔로몬이 만든 금방패를 다 빼앗은지라. 르호보암 왕이 그 대신 놋으로 방패를 만들어 왕궁문을 지키는 시위대 대장의 손에 맡김에 왕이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갈 때마다 시위하는 자가 그 방패를 들고 갔다가 스스로 도로 가져갔더라. 아멘. 할렐루야. 이 르호보암이라고 하는 왕은 네 번째 왕이죠. 첫째는 우리가 사울 왕을 건너뛰었는데 사울 왕이 첫째 왕이요, 이 둘째 왕은 다윗 왕이요, 세 번째 왕은 솔로몬 왕이요, 네 번째 왕이 르호보암이라고 하는 이 아들이 네 번째 왕입니다. 이 다윗과 솔로몬이 각기 사십 년 동안 왕위를 하면서 나라가 견고해졌습니다. 그리고 나라의 번성함이 모든 세계에 알려지게 되었고, 그리고 그 영토가 가장 확장되어서 주변 국가들이 조공을 바치는 그런 나라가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중동 지방에 아주 강력한 나라였죠. 이 팔십 년의 그 기간 동안 나라의 기간이 세워지고 국토가 넓어지고 국방은 튼튼해지고, 그래서 주변 국가 중에서 가장 강국으로 알려진 나라였습니다. 그런데 이 르호보암 때 나라가 갈라지게 됩니다. 그 나라가 갈라져서 두 나라가, 한 나라는 북쪽에 있는 북이스라엘, 남쪽에 있는 남유다. 열두 지파가 이 남쪽에는 두 지파, 유다와 베냐민 지파가 차지하고, 이 북쪽은 열 지파가 있어가지고 서로 긴장관계와 매일 싸움을 합니다.
옛날에는 한 나라가 되어서 기운이 왕성하고 그리고 또한 모든 나라에 영향력을 주었던 그런 사라, 이 국가였는데, 아, 둘이 내부에서 서로 그렇게 싸우니까 이 나라가 얼마 가지 않아서 북이스라엘이 먼저 망해버리고 남유다도 나중에 오백팔십육 년에 결국 망해버립니다. 그런데 그 계기가 누구에게 있었느냐? 성경이 보니까 르호보암에게 있었다 그랬어요. 더 우리가 거슬러 올라가면 이 계기가 솔로몬에게 있었던 거예요. 왜 솔로몬에게 있었느냐면 솔로몬이 아내들을 많이 얻었는데 그 아내들 중에 믿지 않는 여인들, 믿지 않는 아내들을 데려다가 이방신을 섬기고 그 자녀들이 다 이방, 다시 말하면 바알 신앙에 근거를 해서 반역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나라가 크게 분열하고 마는 것이죠. 물론 우리가 영적으로 보면 이런 이유를 댈 수가 있어요. 솔로몬이 이방 여인들을 많이 우리가 일천 명을 두었다고 하니까 그게 굉장히 많은 거죠. 그리고 그 여인들을 위해서 산당을 지어서 그들의 신을 섬기고 그모스 신을 섬기게 하고 몰록 신을 섬기게 하고 바알과 아세라 신을 섬기도록 산당을 지고 신전을 지어서 그들을 섬기게 했으니까 나라가 무슨 꼴이 됐겠습니까? 나라가 하나님께서 기뻐하던 그 온 땅의 우상이 어? 팽배하게 됐으니 그 나라가 무슨 꼴이 됐겠어요? 물론 영적으로 보면 이것 때문에 하나님께서 나라를 분열시켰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현실적으로 정치적으로 보면, 이 정치적으로 보면 어떤 역사가 일어나느냐, 그것은 바로 북쪽 지역의 차별대우 때문에 일어났다고 보는 경우도 있죠. 이 북쪽 지역이라고 하는 것은 원래 저 다윗이라고 하는 사람이 남쪽 유다지의 유다의 지파였습니다. 다윗이. 그래서 헤브론 땅에서 그 유다 지파들이 사울 왕에게 막 쫓겨다닐 때 유다 지파들이 아, 이거 우리 지파 중에 이런 골리앗을 이기는 사람이 있다니, 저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우리 유다 지파 중에 이러한 사람이 나오다니, 그러면서 저 다윗을 싹 옹호하고 헤브론 땅에서 그 다윗에게 기름 부어서 왕을 세웁니다.
그 왕을 세우고 나서 이제 사울 왕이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죽자 이제 나라를 통일해야 되는데 그 사울 왕에게 충성 맹세를 하던 지파들이 다윗에게 와서 이제 나라를 맡기면서 조약을 맺어요. 세겜 땅에서 조약을 맺는데 이 세겜 땅은 아브라함이 첫 번째로 저 가나안 땅에 와서 예배를 드렸던 곳, 제단을 쌓았던 곳이 그 거기에 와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가 당신에게 무릎을 꿇고 항복을 하면 차별대우하지 않고 당신도 저 남유다처럼 당신의 지파처럼 우리를 잘 대해줄 수 있습니까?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사람이 차별대우받는 것처럼 기분 나쁜 게 없는 거예요. 아니 물 한 잔도요. 아니 김 집사님은 주고 이 집사님은 네가 가서 떠먹으라고. 이 기분 나쁜 거예요. 여러분 귤 하나가 그 값이 얼마 안 됩니다. 귤 하나가. 그런데 귤 하나들 다섯 개 갖고 있다가 아니 집사님 세 사람만 주셔서 귤을 하나씩 먹어요 먹어요 먹어요. 안 줘요. <laughs> 아니 집사님 하나만 싹 빼놓으면 이 기분 나쁜 거. 여러분 귤이 비쌉니까? 아니 귤이 돈이 없어서 못 사 먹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 그러나 사람이 귤 하나 가지고도 차별을 하면은요, 이게 굉장히 기분이 나쁜 거예요. 마음에 귤 하나를 안 받았지만 앙심은요, 죽이고 싶을 만큼 미운 거야. 이게 사람이. 그러니까 옛말에 인심은 곳간에서 난다고. 하, 사람이 마음에 콩 한 조각이라도 나눠서 먹으면 서로 정분이 있고 서로 마음이 하나가 되고 서로 뜻을 하나서 야 그래 우리는 뭐 행복해. 아니 콩 한 조각이라도 나눠 먹으면 행복한데 이거 저 혼자 이게 먹어버리면 이 못 먹은 사람 대다수가 쉬, 못 먹은 사람 대다수가 쉬 그러면서 사람이 마음이 억울한 거예요. 그러잖아요. 그게 이런 거예요. 사람이 마음이 갈라지게 되는 이유는 그 작은 거지만 차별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회사를 경영할 때도 그래요. 우리가 회사를 운영할 때도 사업을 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함께 야 뛰자 그리고 막 함께 뛰고 같이 먹고 그러면 야 사는지 죽는지 모르고 야 이게 뭐 함께 함께 가자. 그런데 아니 똑같은 상에서도 먹으면서도 사장은 불고기 하나 놓고 저 직원들은 불고기 빼고 그래봐.
저기는 못 먹나? 사람이 자꾸 고개를 내밀게 됐습니다. 내밀게 그 불고기 한 점이 크게 영양이 없어요. 그게 영양가가 있는 게 아니에요. 그런데 그것 때문에 마음이 자꾸 갈라지게 되는 거예요. 이 르호보암이 이 정책적으로 이 그릇이 안 되는 거예요. 다윗은 그러지 않았습니다. 옛날에 이 나폴레옹이 나폴레옹 부, 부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아버지가 나폴레옹의 군사가 되어서 전쟁터에서 가서 죽었어요. 그래 아들이 그 아버지를 대신해서 전쟁터에 나갔는데 언젠가 아들이 와서 어머니한테 그러는 거예요. 엄마, 우리 나폴레옹 대장의 최고야 그러는 거예요. 왜? 내가 막 굉장히 힘들어서 상처가 나서 고름이, 고름이 잡혔는데 아이 우리 대장 나폴레옹이 와서 입으로 내 고름을 빨아주잖아. 그때 엄마가 그러는 거예요. 너도 죽겠구나. 너도 나폴레옹을 위해서 죽겠구나. 이 대장이요, 이 동료들과 함께 뛰고 같이 힘을 합하고 함께 산다는 것을 느낄 때 마음도 하나가 되고, 할렐루야, 마음이 하나가 되는 거예요. 말이 하나, 말이 같은 말이 나오는 거예요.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 아무것도 아닌 것입니다. 차별이라는 것이요, 그렇게 큰 것이 아닙니다. 차별이라는 것이 그렇게 큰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그 차별을 하는 그 자체가 지혜가 없어서 그런 거죠. 우리가 지혜자라면, 우리가 지혜자라면 그 차별성을 최소한 차별을 하면서도 느끼지 않게 하는 것이 지혜라는 거예요. 차별을 받는 사람이 차별을 받지 않다고 느끼는 것이 이것이 지혜라는 거예요. 이 세상에 차별 없는 세상이 있을 수 있습니까? 이 세상은 공산주의가 아니면 차별이 될 수가 없는 거예요. 물론 공산주의도 <laughs> 천차만별의 차별, 차별이 있죠. 여러분, 김정일이가 총비서입니다. 총비서. 총비서란 말은 세상에서 비서 일을 가장 잘한다는 거예요. 총비서란 말은 비서를 가장 잘한다는 얘기잖아요. 그런데 김정일이가 무슨 비서 잘합니까? 아니에요. 아니에요. 우리가 공산주의도 차별은 없을 수 없어요. 세상에 어떻게 차별이 없을 수 없, 있습니까? 그러나 차별을 있을 수는 있으나 차별을 느끼지 않게 하는 것이 지혜요.
그리고 큰 마음을 가진 사람이요. 그 공동체를 잘 이끌어갈 수 있는 능력의 사람이라 그 말이에요. 할렐루야. 그런데 여일 르호보암이라고 하는 사람은 그 지파들이 와서 말했습니다. 우리에게 짐을 지어주지 마십시오. 우리가 당신에게 충성하겠나이다. 우리에게 더 이상 큰 우리에게 짐을 지우지 말고 이렇게 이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그래, 당신들의 말이 옳습니다. 당신들의 이야기를 수렴하겠습니다. 저도 기도하겠습니다. 그렇게 수렴을 하면은 어, 아, 우리의 얘기가 수렴됐구나. 그리고 충성을 할 텐데 삼 일 있다가 오십시오. 내가 한번 기도해보고 어? 젊은이들하고 상의해보고 내 친구들하고 상의해보고 얘기하겠습니다. 아니, 사람이 예나 지금이나 어른들의 이야기를 듣는 것이 지혜인 거예요. 아니라는 거예요? 아니, 어른들의 이야기를 듣는 게 지혜라니까요. 여러분, 그놈이 아무리 공부를 하고 똑똑하고 잘나고 멋있어도요, 어른들은 저놈 압니다. 제가 어떤 놈인지 알고 어떻게 성장할 걸 압니다. 아, 저렇게 가면 안 되는데. 제가 저보다는 배운 것이 적고, 우리가 이 세상적으로 살아갈 때는 아는 것이 없을지라도 사람을 보면 자기가 살아본 인생이기 때문에 아, 저놈은 어떻게 될 것 같다. 그건 판단을 할 줄 알아요, 어른들은. 그게 어른들의 지혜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른들의 이야기를 듣고 경청할 수 있는 사람이 지혜인데, 어리석은 사람들은 어른들의 말을 무시하는 거예요. 안 들어요. 이 르호보암이 그런 거 아니에요. 자기 친구들, 젊은이들, 요즘 김정, 김정은이를 보면은요, 위태위태합니다. 왜? 이 장성택이 같은 사람들은 원로입니다. 원로. 그리고 산전수전을 다 겪은 사람이고 세계에 명망이 있는 사람입니다. 아, 북한에도 저 장성택 같은 사람이 있어. 어? 장성택 정도면 우리가 얘기할 만해. 그러면서 장성택이라는 사람이 일반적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인지하기를 온화한 사람, 그래도 정상적으로 북한 사회에서 생각할 수 있는 사람, 뭔가 말이 통하는 사람, 이런 사람인데, 아니 자기 애들 말 듣고 그냥 하루아침에 그냥 죽이고, 어? 숙청해버리고, 저 나라가 보면 위태위태한 거예요. 내가 그걸 보면서 야, 성경에서 르호보암을 보는 것 같은 거예요. 르호보암을. 이 르호보암이 그런 삶을 살았다는 거예요. 자기 젊은이들의 친구만, 친구들의 이야기만 듣고 원로들이나 어른들의 이야기를 무시하고 자기 마음대로 했다가 결국은 여러분 저 나라가 분열되고 말았지 않습니까?
사무엘하 오 장 이 절에서 삼 절을 보면 이 다윗과 처음에 계약을 맺는 것이 나옵니다. 이 사람들이. 사무엘하 오 장 이 절에서 삼 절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전에 곧 사울이 우리의 왕이 되었을 때에도 이스라엘을 거느려 출입하게 하신 분은 왕이셨고 여호와께서도 왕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며 내가 이스라엘의 주권자가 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라. 이에 이스라엘 모든 장로가 헤브론에 이르러 왕에게 나오매 다윗 왕이 헤브론에서 여호와 앞에 그들과 언약을 맺으며 그들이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세웠더라 그랬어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다윗, 사울이 왕이 되었을 때도 다윗이 왕이 될 걸 알았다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그런데 이 사람들이 불안했던 것은 무엇이냐? 우리가 혹시 우리가 차별 대우받지 않는 것인가? 차별 대우받는 건 아닌가? 그런 불안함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모여서 다윗에게 와서 우리를 차별 대우하지 마십시오. 그 간청하니까 다윗이 그들의 이야기를 다 수용해서 알겠습니다. 탕평책을 내가 쓰겠습니다. 모든 인재를 고루 등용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들을 써서 이 나라가 안정되게 하겠습니다. 그러면서 다윗이 그걸 받아들여서 이 나라를 굳건하게 세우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지혜가 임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나라가 분열하고 이제는 나라가 갈라지면서 얼마나 두 나라가 많이 싸웠는지 동력을 잃어버렸습니다. 두 나라 모두가 동력을 잃어버렸어요. 그래서 조공을 바치던 암몬과 모압 두 나라가 독립해버리고 말았습니다. 하, 다윗과 솔로몬 시대는 암몬과 모압에서 조공을 막 바치고 서로 잘 보이려고 했던 나라가 두 나라가 싸우는 바람에 두 나라가 다 독립해버렸어요. 그 다음에 또한 자그마한 지방국가에 있던 다맥색이라고 하는 나라는 아주 강력해져서 그 나라가 저 시돈과 두로의 아람 국가를 만듭니다. 두 나라가 싸우고 있는 그 사이에 한 나라가 강성해서 아람 국가가 되어서 그 아람 국가가 계속 두 나라를 침공해 나중에 너무나 강력해져서 침공하는 계기가 됩니다.
그래서 결국은 다윗이 세웠던 그 건재한 나라, 그 위대함을 위용을 자랑했던 그 나라는 서서히 나라가 빛을 잃어버리고 맙니다. 왜? 분열 때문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분열은 하나님의 역사가 아닙니다. 분열은 하나님의 역사가 아니라니까요. 성경에 갈라디아서에 말씀하시기를, 갈라디아서 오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에 말씀하시기를 이 육체의 일은 현저하다고 말씀하시면서 말하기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은 똑같은 것이라고 그랬어요. 분열함이라고 하는 것은 이단과 똑같은 것이다. 이 분쟁이라고 하는 것은 이단과 똑같은 것이다. 우리 교회가 여러분 신년에 이렇게 하나가 되어서 우리가 새벽에 주일 예배처럼 나와서 기도하고, 저 교통팀은 교통팀들은 나와서 호루라기를 불고 휙휙하고, 성가대는 나와서 삐빼삐빼하고, 아니 <laughs> 아니 그리고 그 응? 안내팀들은 나와서 쫙 줄을 서서 여러분 올 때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고 환영해주고, 여러분 모든 팀들이 다 구성이 되어서 곳곳에서 막 활기차게 하나가 되니까 여러분 보기가 좋잖아요. 새벽마다 모여가지고 쑥덕쑥덕 쑥덕쑥덕. 아니 그러면 여러분 사람이 보기에도 안 좋은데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겠어요? 그러잖아요. 분열이라고 하는 것은 이단과 똑같은 거야. 이단과 똑같은. 여러분의 마음이 가장 평안할 때는 마음이 하나일 때가 아니에요. 가장 편안한 거예요. 여러분의 마음에 두 마음이 있어서 오르락내리락 오르락내리락 두 마음이 막 가슴에서 싸우면 잠이 안 오고 그것이 막 고민이 되고 염려 근심이 뭐 때문에 드느냐? 두 마음 때문에 드는 거잖아요. 여러분의 마음속에 두 마음이 끊임없이 육신의 마음과 성령의 마음이 싸우면 여러분이 고민하고 괴로워 죽겠는 거예요. 그러나 성령께서 여러분을 지배하면 하나가 되면 평안과 기쁨이 넘치고 감사가 넘치고, 할렐루야. 성경에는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분열은 사단과 사단이 하는 것으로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러한 것들은 이단이다. 그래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것은 육체의 일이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르호보암은 그의 어머니에게 영향을 절대적으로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르호보암이 사람이요, 엄마가 참 영적인 사람은 자녀도 영적인 사람이 되는 거예요.
이 르호보암의 어머니가 암몬 여인이었습니다. 이 솔로몬이 이 여인을 사랑해서 암몬이 섬기는 그모스 신을 전에 세워줄 정도로 이 여인을 사랑했어요. 르호보암의 어머니 나하마를 사랑했더라. 그렇게 이야기해요. 르호보암의 어머니는 나하마, 그리고 그 여인은 어디에 있느냐? 암몬. 여러분, 암몬 여인은 누군지 알죠? 모압과 암몬의 후손은 저 롯, 롯의 딸들과 상관해서 낳은 족속들이 암몬과 모압 족속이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총회에 못 들어오게 했어요. 그런데 저 솔로몬이 그런 족속의 여인을 데려다가 자기 아내로 삼고 뭐 그런 적이 있었어요. 그게 참 위험한 인물이죠. 그러니까 영적이지 않았어요. 어머니가, 어머니가 이방신을 섬기니 영적이지 않은 거죠. 그 아들이 그래서 지혜를 잃어버린 거예요. 지혜를 잃어버린 거예요. 그의 삶을 보니까 자식을 팔십팔 명을 낳았습니다. 우리는 보통 웬만하면 놀라지 않죠. 우리는 뭐 팔십팔 명을 낳든 백 명을 낳든 다 하려면 낳아라. 뭐 네가 낳는 거지 내가 낳는 거냐. 어? 뭐 백 명을 낳든지 말, 날, 낳을 수 있는 데까지 낳아라. 뭐 그런 심정 같아요. 아니, 자식이 팔십팔 명을 낳았다니까. 아, 그런 거죠. 자식이 팔십팔 명을 낳았다니까요. 아, 그리고 아내가 팔십팔 명이었어요. 야, 이게, 그리고 성읍이 대단했습니다. 성읍이. 그러니까 아내를 하나씩 주고 성 하나씩 주고 거기다가 자식 하나씩 낳게 싹, 그게 살 때는 어이, 대단한 줄 알았어요. 르호보암이 대단하게 사는 줄 알았어요. 그런데 하나님한테 밑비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보시기에 안 좋았다는 거예요. 그게. 여러분, 아무리 인생이 천상천하 유아독존처럼 멋있고 사람 보기에 대단한 것처럼 보여도 하나님께 밑비이고 하나님이 저건 아니야 그렇게 생각하시면 여러분 한날에 쓸어버리십니다. 한날에 없어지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읽어드렸던 열왕기상 십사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르호보암 왕 제오 년에 애굽의 왕 시삭이 올라와서 예루살렘을 치고 여호와의 성전의 모든 보물과 왕궁의 보물을 모두 빼앗고 또 솔로몬이 만든 금방패를 다 빼앗은지라. 르호보암 왕이 그 대신 놋으로 방패를 만들어 왕궁문을 지키가는 시위, 시위대 대장의 손에 맡겼다. 이때 애굽에서 올라와서 싹 자녀이고 부인이고 다 포로로 잡아가 버립니다. 그렇게 주었던 사람들 보기에 좋았던 성도 무너지고, 그리고 사람도 자, 자식도 빼앗기고 처자도 잃어버리고 마는 거죠. 왜? 르호보암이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에 하나님도 그의 삶의 울타리를 걷어버리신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울타리를 쳐주고 양을 지킬 때 양이 여러분 젖도 내고 털도 깎고, 그리고 양, 양이 여러분 보호를, 보호를 받습니다. 먹이사슬 중에서 양은 하등축에 속합니다. 먹이사슬 중에 저 들짐승 중에 양은 힘이 없어 하등 동물입니다. 밑에 있어요. 그런데 저 양이 사자를 이길 수 있는 이유는 양을 지키는 목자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양을 물려고 찾아오면 목자가 총을 들고 있다가 사자를 쏘니까 양이, 목자가 있는 양은 사자를 이길 수 있는 거예요. 그러나 목자를 잃어버린 양은 여러분 모든 들짐승의 먹이, 먹잇감이 되어버리는 거죠. 저와 여러분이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여러분 우리가 대단한 것 같아도 하나님이 울타리를 걷어버리시면 여러분 아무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삶을 보호하실 때 저와 여러분의 삶이 존귀하고 아름답고 귀한 것입니다. 할렐루야. 르호보암은 팔십팔 명의 아내를 두고 팔십팔 명의 자녀를 낳고 자기 마음대로 자기의 생각대로 젊은이들의 친구들은 많은 대신들을 두고 큰 소리를 치고 살았지만 하나님이 떠나니까 그의 삶은 내리막으로 속히 가면서 모든 처자들이 한 일시에 다 빼앗기고 포로로 잡혀가는 고통을 겪게 되는 거예요. 성경은 르호보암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다윗처럼 마음이 합한 자가 되라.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지 마라. 세상의 사람들보다 터진 웅덩이 같은 사람을 의지하지 말고 여호와를 의지하라. 하나님을 의지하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도와주시리라. 할렐루야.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살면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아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한 축복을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